아, 예, 안녕하세요. 이번에 심사를 맡게 된 권정수라고 합니다. 예, 너무 많이 지원해 주셔가지고 지금 아주 좋은 경연대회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많이들 오셨는데 그 이제 일반적으로 그냥 일반계 고등학교에서도 많이 오시고 예술계 고등학교에서도 많이 오시고 그리고 예술 쪽에 이제 공부했던 친구들 같은 경우는 어, 조금 전문적인 사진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일반계 고등학교에서 이제 취미로 시작하거나 사진반에서 했던 친구들 같은 경우는 뭐라 그럴까, 아주 자연스러우면서 뭐 우리가 흔히 일상생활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재밌는 소소한 사진들을 많이 찍어서 올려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아주 다양하고 풍성한 그런 이제 사진들을 많이 이제 예선에서 봐왔고요. 본선에서도 아주 열심히 어 자기 사진들을 보여주면서 그리고 또 자기의 그 사진을 어떻게 찍고 왜 찍었는지 그런 거를 이야기하는 아주 뭐랄까 그런 과정들이 있어야지만 조금 더 생각해보고 나중에 더 좋은 사진을 찍을 수 있으니까 아, 아주 어, 좋은 그런 이제 경연대회가 되고 그 학생들한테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도 열심히 최선을 다해가지고 학생들이 어떤 사진을 찍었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진을 찍고 물론 사진은
Now the echoes were getting louder and a chorus filled the air.
근데
When the voices fell, they broke the spell that tied us to our silver chairs, and we sang.
이거는 정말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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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그래서 좀 동생한테 그런 이제 자부심을 갖고 매일매일 다시 이제 강의해 주시면 시작하죠.
친구를 찍은 건데 그 친구가 그 열정을 담아서 사진을 사람들이 열정이 드러나도록 그 표현하도록 한 게 거고요.
We were taken to the shadows, we were carried through the night. When the sun appeared, my God, my fears of silver melted in the light.
그 촬영 에피소드는 그때 같이 청계천 들풀 축제 때 친구랑 같이 팁스를 나갔는데 사실 이 친구가 저는 지금 사진을 그 전공으로 할 생각을 가진 친구인데 팁스를 배우러 갔어요.
And we saw the world with different eyes. And we sang, oh, oh,
우리가 모든 사람이 시작을 시작을 사진에 대해서 취해주고 하기 때문에
We will cross any water, any water, and if we find there's a song that's getting stronger, we will sound our silver song, and we will know if they belong.
나도
Will sound all our silver songs, and we will know if they belong.
촬영을 하는 촬영을 하는 그래서 까지는 자막이 나오고 밖에 나갔을 때 그냥 비 오는 길 갔다가.
주제 표현을 조금 꽉 차고 너무 부담이 그런 것들이 어, 되게 시원시원하고 그리고 그 확실한.
출사를 갈 이유나 뭐 이런 게 있어요? 혹시 어디?
모든 작가는 사람을 위해서 시간의 흐름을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기법이고 두 번째 작품을 본 건데요. 어, 그 말하자면 그 손을 몇 초 간격으로 이렇게 다 뚝딱 뚝딱 계속 찍다 보면은
그냥
맑은 길 맞게 자리를 잡은 건인데요. 많이 튑니다. 이게 경연이 이쪽에서 쳤다 저쪽에서 쳤다 하면서 매번 모일 때마다 놀라움을 주는 건인데 제가 이 고민을 열심히
충분히
그냥 시작할게요. 어, 지금 심사 좀 있으면 들어가는데 기분이 어때요?
지금 정말 많이 떨리고요.
네, 큰 소리로.
지금 정말 많이 떨리고요.
네.
제가 지금 남해에서 왔거든요.
진짜?
네, 그래가지고 지금 갈 때는 또 차는 어떻게 가야 되나 그 걱정도 하면서 지금 <laughs> 앉아 있는데 지금 진짜 떨리긴 떨려요.
어, 음, 네. 음, 어떤 작품 몇 개 통과했어요?
저는 한 개 냈는데 이, 삼 개가 돼가지고 <laughs> 모르겠어요.
아, 한 개? 오, 잘 찍었나 보다. 가서 어떻게 말할지 잘 생각해봤어요?
어제 밤새도록 그 작성만 하고 막 그거 찍는 그거 외우고 저 혼자 막.
음, 음, 그랬구나.
네.
지상렬 감독님 보면 어떨 것 같아요?
티비로 옛날에 봤을 때는 막 재밌으신 분 같았는데 오늘 딱 보니까 약간 긴장감도 많이 들고 좀 모르겠어요.
음, 음,
성격이 어떠신지 모르는데
음,
긴장이 많이 돼요. 그분 때문에도.
음.
<laughs>
그구나. 오늘 몇 등 할 것 같아요? 뭐 예상 등수.
어, 아, 이런 거 말하면 <laughs>
일단 우리가 사백, 한 사백여 분 중에 지금 본선 올라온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충분히 자부심 느껴도 되고요. 네, 좋은 결과 있으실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아, 그 방송 카메라 감독 지상렬입니다. 이번에 어, 여러분들 그 청소년 사진 콘테스트의 심사위원을 맡아서 심사를 했습니다. 어, 처음에는 의뢰를 부탁을 받고 이제 그 청소년들 작품이 어느 정도인가 궁금을 했었는데 와서 막상 여러분들 작품을 대하고 보니까 깜짝 놀랐습니다. 모두가 정말 수준 높은 아주 좋은 작품이었고, 어, 진짜 모두가 다 이 그 대한민국 민전에 나가도 어, 될 만큼 아주 훌륭한 작품들이었습니다. 어, 아마 그 수상한 분들도 그렇고 그렇지 않은 분들도 어, 있는데 아마 거기 그 차이는 거의 백지장 한 장 정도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들 너무 그, 그 사진 속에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그리고 또 전달하고자 하는 그런 메시지들도 그 충분히 아주 좋은 의미를 담겨 있는 것도 발견을 했고요. 아마 저 심사위원들이 만약에 바뀌었더라면 아마 여러분들이 또 대상, 금상, 은상을 받았을지도 모를 만큼 우열을 가리기 힘들었습니다. 어, 앞으로 이 청소년들 작품이 이렇게 발전하고 이게 이제 좋은 높은 수준으로 되는 게 너무 감격스럽고 감사합니다. 여하튼 저- 여러분들 열심히 정진하시고 어, 훌륭한 그 앞으로 그, 그 작가가 되시고 또 나름대로 이제 뭐 제 후배가 되시고 예, 열심히 하셔서 다음에 예, 작업 현장에서 다시 뵐 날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하시더라고요. 잘하시고 사진도 정말 좋았고요. 그래서 일단 어, 너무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예, 지금 이제 시상 전에 앞서서 이제 간단하게 교수님들, 심사위원님들, 그다음에 저희 학교 부학장님 소개도 간단하게 해드리고, 그다음에 바로 시상을 하고, 예, 기념 촬영을 하는 순으로 하고 이제 끝 맺, 끝마침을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고요. 어, 제일 회 그 사진 콘테스트, 예, 지금 본선 진출자 학생들, 예, 너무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어, 시상에 앞서서 먼저 저희 학교, 예, 그 부학장님이신 김범조 부학장님의 예, 끝인사 축사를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수로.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덥죠? 네, 빨리 할게요. 오늘 더운 날 어, 방학 중인데 여기까지 나와서 하느라 고생들 많았어요. 제가 얘기를 들어보니 정말 좋은 작품들 많았다고 얘기 들었고요. 학생들 하여튼 그쪽으로 진로를 정하든 아니면 취미생활을 하든 앞으로 취미생활을 하더라도 사진 작품 계속 하면서, 저도 사진을 좋아해요. 여행 가면 참 사진도 많이 찍고 하는데 좋은 취미생활이나 또는 진로로 정하더라도 좋은 진로를 택해서 열심히 할 수 있기를 바라요. 그리고 앞으로 강의들에 있어서 한국에서 같이 할 수 있는 기회도 한번 있기를 바라보고 그만 줄일게요. 오늘 고생 많았습니다.
정말 짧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예, 일단 그러면 심사위원분들 예, 다시 한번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예선을 비롯해서 오늘 본선까지 예, 이 자리를 빛내주러 오신 예, 일박 이일의 예, 카메라 감독님이신 지상열 감독님이십니다. 박수. 예, 같이 심사를 해주신 저희 학교 멀티미디어 디자인과 진경화 교수님이십니다. 예, 사진 영상과 예, 권종수 교수님이십니다. 예, 영화 감독이자 예, 영화과 학교장님이신 어, 오기한 교수님이십니다. 예, 이제 기다리던 순간입니다. 떨리시죠?